그때요 흥보 마누레 안으로 들어가서 놀보 술상을 차리는디 꼭 이렇게 차리던 것이었다. 음식을 차리는디 음식을 차린다. 안성육이 동영칠판 저는 수저구리 적사 진리서리 수버리듯 주르르르 버려놓고 꼭 끓였다 호죽판 대모양각 당화지 헐기설기 송편이며 네모번 뜻정절편 주르르 엮어 산비떡과 편가짐 정생정록 고초락 산저국김치 양외과 저녁 콩팥 양편에다가 버려놓고 청단 수단 자빼기며 인삼채 도라지채 낙지영포 콩기름을 수군채 곡기물척 갖은 양념 모아놓고 정동화로 백탄솥 부채질 활 활어여 고추같이 길어놓고 전골을 들인다. 살찐소 반찬기기 반환도 드는 칼로 점점 편변 회변해요. 깨소금 참기름 저 푸투툭 주물러 재웠네요. 대양반 소양반에다 이도 담고 제도 담고 끌끌 푸두득 생치다리 오도독 포도독 메추리깡 꽃기호 연계찜 어전육전지지개며 술한타 전골채 지자 고추 생강마늘 문어 전복 봉오리멀 나는 드시 개야놓고 사채고사리 수분 미나리 녹둣 잼 한난장 추루루루루 데려붓고 계란을 톡톡 깨어 우딱지 떼버리고 질게 들이워라. 손 뜨건데 세져버리고 나무 저봉을 들여라. 고기 한 점 덮어 집어 만난 기름을 간장국에다 부덩들이 저덮어.
어제 다 아따 만나겠다.
감사합니다. 이렇듯 차려 좋은 황화주 화잔에다 술을 그뜩 부서 두 손으로 올리며 옛소 시숙님 약소 하나 술 한잔 잡수시오. 이랬으면 선뜻 받아먹었으면 아무 배단이 없을 터인디 이놈이 발을 더 덩시럽게 개고 앉으며 야 흥보야, 네가 형제간이니 형제간 속은 대강 알지만은 내가 수치는 친구 초상마당에 가서도 건주가 없이 술 못 먹는 건 너 잘 알지? 아이고 형님, 여기서 누가 건주가를 한단 말이오. 야 이놈아, 너그 마누라 곱게 입은 채로 건주가 한마디 허래라.
응.
흥보 마누레의 말을 듣더니 전광하던 일은 구름 밑에 집어넣거니와 제수다려가 권주가 허란 말을 듣더니 들었던 술잔을 방바닥에다 후다닥 후두치고 뒤로 주춤 물러서서 자기 시숙을 물그러비 우더니만은 여보시오 시숙님, 여보야 여보
응. 아. 응, 좋지. 얼씨구야.
아주버님,
아이, 헛.
제수다르 혼주가를 허란 법은 고금 천지 어디서 보았소.
다. 다 잘한다. 아.
여보시오
아이. 자, 응.
시숙님, 천국 자세를 그만하시오. 나도 이제 돈도 있고 쌀도 있어 동지에서 딸을 치운 나라 자식들을 앞세우고
좋다.
고맙다 나오거든 이를 나는 죽어도 못 잊고소.
다. 지.
보기 싫소 어서 가시오. 속을 지리는 버그트런 내 집에 찾아왔소. 안 갈라면 내가 먼저 들어갈라네. 너를 쳐버리고 안으로만 들어간다.
얼씨구 얼씨구 잘한다.
이러 다시 들어가니 놀보가 화를 왈칵 내며 발길로 술상을 팍 차면서 허허, 붕어한테 발꾸락 물렸구나. 야 이놈 흥보야, 너 내가 오면 누구 마누라 보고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시켰지? 저게 집 못 쓰겄다 썩 내 싸라. 내가 새 장가 보내주마. 어라 어라 어라, 그건 그래 두고 야 이놈 흥보야, 네가 요즘 밤이슬을 맞은담서. 아이고 형님, 밤이슬은 뭡니껴? 야 이놈아, 도적질 말이다. 아이고 형님, 제가 무슨 도적질을 했다고 그러십니까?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었어? 형님, 제 얘기를 들어보시지요. 어린 자식들과 굶다 못 견디어 죽기로 작정을 하고 울음을 울 적에 대사가 하나 찾아왔지요. 대사가 찾아왔어? 그래서 대사가 찾아와서 집터를 잡아주길래 집을 짓고 근근히 살아가는디 제비가 날아왔지요. 제비가 날아왔어? 그래서 제비가 날아와서 알을 낳고 새끼를 까 날기 공부 힘을 쓰다 뚝 떨어져 다리가 작신 분질러져서 하도 불쌍해서 명태 껍질 얻고 당사시를 얻어 부러진 제비 다리를 장창 동여매어 제지부에 올려놓았더니 그 제비 죽지 않고 살아 강남을 들어갔다가 그 이듬해 박씨를 물어가지고 왔지요. 바바바 박씨를 물어가지고 왔어? 그래서 박씨를 심었더니만은 박이 세 통이나 열렸지요. 팔월 추석은 다가오고 먹을 것은 없어 박속이나 끓여 먹을까 하고 한 통을 딱 턴게 거기서 돈과 쌀이 나오고요. 또 한 통을 딱 그냥 비단이 나오고 대목들이 나오고, 아, 이래서 부자가 되었지 제가 무슨 도적질을 했다고 그러십니까? 음, 흥보야, 그 부자 되기 천하 쉽구나. 너는 제비다리 하나 분질러 갖고 부자가 되었는디 나는 한 대개 똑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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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질렀으면 천하 거부가 되겠구나. 야 흥보야, 나 제비다리 분질러 가야 쓰겄다. 아이고 형님, 지금이 어느 달인데 제비가 온단 말이오. 음, 그렇겠다. 그런데 흥보야, 저기 저 뻘그런 거 저거 무엇이냐? 아이고 형님, 저것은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그 속에 무엇이 들었냐? 그 속에 은금보화가 담뿍 들었지요. 흥보야, 그거 다 주라. 그란에도 형님 드릴라고 점에 놨습니다. 그럴 것이다, 그럴 것이요. 내가 지금인께 말하지만은 어려서부터 너를 얼마나 예뻐했냐. 흥보야, 형제 윤기 아니야? 그 형제 윤기란 게 뭔고 하면 내가 어디 가서 죽을 때가 있으면은 네가 대신 가서 죽고, 잉? 네가 어디 가서 죽을 때가 있으면은 그건 그냥 네가 죽어. 그거는 어째서 그러는 거 하면 나는 장손이니까 선영을 모셔야 한다 이 말이야. 흥보야, 나 건너가야 쓰겄다. 어서 멜빵해라. 아이고 형님, 건너가시면 하인지요 보내지요. 허허, 이런 도적놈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날 보고 도적놈이란단 말이야. 어서 멜빵해라. 그럼 멜빵하지요. 이놈이 이즘이 있는 놈이라 화초장 노래를 부르며 건너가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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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또랑 하나를 건너뛰다. 아차 잊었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조장화 아니다. 장화초 아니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방장 전장 송장 아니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된장 고추장 구들장 아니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가까워서 내가 못 살겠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우리 집으로 들어가서 우리 마누라에게 물어보자. 저 그 집으로 들어가면 여보게 이 사람아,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 들어오면 우르르르 쫓아다와 영접하는 게 둘이 저희 부동이 웬일인가.
아이 좋다. 제 그러지.
에라이 사람 몹쓸 사람.
다 아이
놀보 마누레 나온다.
응.
놀보 마누레가 나오면서 아이고 여보 영감 영감 오신 줄내 몰랐소.
아시야. 아,
내 잘못되었소. 이리 오시오. 이리 오라 하면 이리 와요.
좋다 잘한다.
하 여보게, 그 쓸데기 없는 목구성 내지 말고 나 이거 짊어진 거 이름이 무엇인가?
어,
오, 그것이 화초장이라고 합디다. 왔다, 내 딸이야. 예, 여보시오. 자기 마누라더러 딸이 어딨어?
어,
이 사람아, 급할 적에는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하제.
그러지.
이때요 놀보는 화초장을 방 가운데다 갖다 놓고 제비집을 만들어 처마 끝에 삥 둘러 쳐놓고 제비를 아무리 기다려도 종시 오지 아니하겠다. 이놈이 동네 역군들을 불러들여 제비를 후리러 나가는데 이때 춘절 삼각
어이, 다,
하사월 초파일날 연잔나비는 팔팔 폭 심해진 그물은 애후루 척들어매고 방장산으로 나간다.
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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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
방장산 휘둘러 덤불을 툭차 후여 저 떴다 저 집이 내 어디로 행하느냐.
아, 좋다.
남비오자 그간 집안을 보아도 제비인가
아이, 아이, 좋다.
의심하고 촌일을 황행 꾀꼬리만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하고 연비여천은 소래기만 보아도 제비인가 의심하고 저기 가는 저 집이야
응, 좋다. 아이, 좋지. 좋다.
저 나이를 지은 집이로다.
벌써.
끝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내 집으로 들어너라.
어, 좋다. 어이,
화급이 동장이라 내 집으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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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